안녕하세요, 여러분. 참보드 키쌤이 천재과학자 닥터 마이크로브의 실험실에 놀러왔어요. 방금 닥터 마이크로브의 놀라운 백신 실험이 시작되었는데요. 지구를 위해 백신을 꼭 성공시켜야겠죠? 이 실험이 성공하려면 여러분들께서 미생물 실험을 정확하게 성공한 배양 접시를 찾아주셔야 한대요. 자, 그럼 백신 만들기 원칙을 잘 들어주세요. 배양 접시의 4개의 칸에 모두 다른 모양과 색의 미생물이 한 개씩 들어가야 하고요. 그런데 1번과 3번 칸의 미생물은 색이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. 백신을 만드는 원칙에 따라 잘 판별해 주세요. 첫 번째, 잘 완성한 백신 찾기. 화면의 왼쪽에 판별 시간이 주어집니다. 시간이 다 지나기 전에 완성된 배양 접시를 잘 찾아주세요. 네, 어떤 접시가 잘 완성된 배양 접시였나요? D였네요. 전부 모두 다른 미생물이 들어가 있고요. 가장 큰 칸과 아래 가운데 칸은 같은 색이었네요. 자, 다음은요. 배양 접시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. 주어진 시간 안에 제대로 만들어진 배양 접시를 찾아주세요. 찾으셨나요? C였네요. 역시 전부 모양이 다른 미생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가장 위에 있는 것과 아래 가운데 있는 것은 빨간색으로 동일한 색상으로 잘 맞췄습니다.
두 번째 판별법은요, 틀린 배양 접시 찾기입니다. 주어진 판별 시간이 다 지나기 전에 틀린 배양 접시를 찾아주세요. 자, 어떤 배양 접시가 규칙에 위배되게 미생물이 들어가 있나요? 네, 이 접시였네요. 자, 마지막 판별이에요. 6개의 배양 접시 중에서 틀린 것 하나를 찾아주세요. 어떤 접시가 규칙에 위배되나요? 이번에도 역시 이 접시였네요. 모두들 이해가 되셨나요? 잘하셨어요. 참보드 키쌤의 닥터마이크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뵐게요. 감사합니다.